자, 개념탐구 4 평면 도형에서의 벡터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벡터 연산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어떤 벡터를 다른 벡터로 표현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AB 벡터를 어떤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AC 플러스 CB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또 AB 벡터를 어떤 벡터의 차로 표현하여라 라고 한다면 시점 O로 잡고 OB 벡터 마이너스 OA 벡터가 된다 라고 했었습니다. 이것들을 기본적으로 해서 평면 도형에서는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AB 벡터 있죠. AB 벡터를 필요에 따라서, 그죠? 도형이 이렇게 있는데 AB가 멀리 있단 말이야. 그때는 AC 플러스 CD 플러스 DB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도형이 어떤 도형 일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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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여기가 A고 B고 <clears throat> 여기가 C, D, B 이런 식으로 있다면 우리가 이제 AB 벡터를 구하려고 한다면, 얘를 구하려고 한다면 당연히 얘를 시점 A에서 출발해서 AC, CB, DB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는 거죠. 이 벡터를 필요에 따라서 이런 벡터의 합으로 나타낼 수도 있겠다 이겁니다. 또한 AB 벡터를 또 필요에 따라서 시점을 C로 잡고 CB 벡터 마이너스 CA 벡터로 표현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 그제? 여기서 보면 CA 벡터가 이렇게 있고 CB 벡터 이렇게 있으면, 그제? 이 벡터를 만약에 A 벡터라고 CB 벡터를 B 벡터를 한다면 AB 벡터를 이 소문자 A 벡터, B 벡터로 표현하고 싶다, 표현해야 된다 라고 한다면 시점을 C로 통일해서 CB-CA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도형에서. 그럼 당연히 CB 벡터는 B 벡터 되고 CA 벡터는 A 벡터 된다는 거지. 평면 도형에서의 벡터의 연산은 이런 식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저 벡터를 실수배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연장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나타내는 도형 그 벡터와 똑같은 벡터를 평행이동해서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정리해보면 벡터 연산의 기본은 이거죠. 첫 번째, AB 벡터는 AC 벡터 플러스 CB 벡터 등으로 덧셈으로 또 표현할 수 있고, 맞죠? 시점을 C로 잡아서 CB 벡터 마이너스 CA 벡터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필요에 따라서. 됐지? 자, 그리고 평면 도형에서의 벡터의 관계에서 중요한 게 정다각형에서 있잖아. 이런 정삼각형이 있어. 이 정삼각형에 무게중심이 있겠죠. 이렇게 무게중심이 있다. 이 무게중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벡터를 나타내 볼게. 이렇게 OA 벡터, OB 벡터, OC 벡터 있겠죠. 이런 벡터들의 합은 OA 벡터 플러스 OB 벡터 플러스 OC 벡터의 합은 0 벡터가 된다는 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정사각형에서 다 말아볼까요? 정사각형에 이렇게 있다. 무게중심은 대각선 교점이겠죠. 이렇게 만들어지는 여기에 O가 있죠. 여기 A, B, C, D 이렇게 되죠. A, B, C, D. 그래서 당연히 OA 벡터 플러스 OB 벡터 플러스 OC 벡터 플러스 OD 벡터는 0 벡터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정사각형에서는 쉽게 얘기할 수 있죠. 자, OA 벡터와 OC 벡터가 방향은 반대고 크기는 같잖아. 두 개 더하면 0 벡터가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 0 벡터가 되고, OB 벡터 플러스 OD 벡터 또한 얘랑 얘를 더하면 0 벡터가 되겠죠. 0 벡터끼리의 합은 0 벡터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됐어? 그럼 이건 어떻게 얘기할까요? 보세요. 일단 이쪽 길이 있죠. 이쪽 길이가 <clears throat> 이게 지금 60도면 있지. 외심과 무게중심 일치하기 때문에 60도면 여기는 120도잖아. 그래서 이 벡터끼리의 합, 아래쪽에 있는 OB 벡터와 OC 벡터 있죠. 얘 벡터의 합은 어떻게? 120도이기 때문에 이게 평행사변법을 이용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 거야. 이렇게. 됐지? 그래서 OB 벡터 플러스 OC 벡터는 이 벡터 됩니다. 이 벡터. 됐니? 이 벡터는 있지. 이 벡터는 크기가 얘랑 같고 방향이 반대야. 길이를 재보면 이게 2대 1이잖아. 이 길이가 2대 1. 맞지? 그런데 이 삼각형을 보면 60도, 30도, 90도거든. 그래서 또 이 삼각형을 봐도 90도, 60도야. 아, 30도야. 이 길이도 1이 되겠죠. 그리고 얘가 일직선을 이루잖아. 맞지? 그러면 OA 벡터 플러스 얘는 0 벡터 되겠지. 그래서 0 벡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됐어? 자, 이것을 다른 식으로도 이제 해석을 해보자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직관적으로 할 수 있냐면, 보세요. 기준을 잡고 있지. 이 벡터, OA 벡터 보이죠? OA 벡터와 이 OB 벡터를 이쪽으로 옮겨보자 말이에요. 이렇게. 이 정도 되겠죠? OB 벡터.
됐니? 평행선이 되면서 그림상, 자, OB 벡터랑 E 벡터랑 같은 거겠지. 또한 OC 벡터를 이제 이 시점을 얘를 이쪽으로 옮겨봐. 이렇게 옮길 수 있겠죠. 그러면 OA 플러스 OB가 AB가 이쪽이 되고 B가 되고 OC가 B-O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되잖아. 그럼 당연히 0벡터 된다는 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벡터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정오각형 한번 해봅시다. 교재에 있습니다. 정오각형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 됐죠? 이런 정오각형의 무게중심 당연히 대각선 교점이겠죠? 그제? 아, 대각선 교점이 아니고 이 정도의 무게중심이 중심이 올 거야. 여기 A, B, C, D를 이렇게 매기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OA 벡터, OB 벡터, OC 벡터, OD 벡터, OE 벡터 이렇게 5개의 벡터가 있단 말이야. 이 벡터의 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0벡터 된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네 개를, 5개를 더하면 0벡터다. OA 벡터 플러스 OB 벡터 플러스 OC 벡터 플러스 OD 벡터 플러스 OE 벡터는 0벡터가 된다는 기준하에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육각형이든 삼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무게중심에서 각 꼭지점에 이르는 벡터의 합은 항상 0벡터가 된다. 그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정사각형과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냥 한눈에 보였고, 정사각형도 정사각형 한눈에 보였고, 정사각형도 첫 번째 선생님이 하늘색으로 표현했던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고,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이 이렇게 가는 방법이라 했죠. 벡터의 합은 항상 처음 시작해서 끝에 시점에서 마지막 시점, 종점이 그 시점이 되도록 그림을 그릴 수만 있다면 바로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하늘색으로 표현하기는 힘들어. 그지? 이 각도도 말하기 힘들고. 맞지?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OA 벡터는 이겁니다. OA 벡터. 이게 O거든. OA 벡터. 그리고 여기에 있잖아. 평행선을 가는 거죠. 얘를 갑시다. 이 OB 벡터를 여기서 이쪽으로 보내겠습니다. OB 벡터가 조금 이렇게 올라가겠지? OB 벡터다. 이게 B야. OB 벡터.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OC 벡터 이쪽 떨어지겠죠? OC 벡터. 됐어? OC 벡터 떨어질 거고. 그리고 OD 벡터 보이죠? OD 벡터가 이 정도로 올 겁니다. 평행선. 됐니? 여기서 이제 OE 벡터랑 같은 벡터를 그어버리면 그죠? 얘를 갖는 OA 벡터와 크게 같은 벡터 5개를 모았더니 정오각형 모양이 되면서 여기 떨어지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작도를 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한눈에 그냥 0벡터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
됐어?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이런 능력을 키워줘야 어려운 벡터의 평면 도형에서의 벡터의 연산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할 수 있겠니? 연습 많이 해야 돼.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정다각형의 무게중심에서 중심을 뭐라 하고? 시점을 하고, 그리고 각 꼭지점을 종점으로 하는 정다각형, 삼각형이면 3개, 사각형이면 4개, 오각형이면 5개 하는 벡터의 합은 뭐가 된다? 0벡터이다 인 거죠. 되겠니? 좋습니다. 자, 공식정리. 3번에 있지. 지금 고쳐놨는데 이 책에는 지금 없거든. 3번에 얘를 적어. 그리고 있는 책들은 그냥 보고 공식 따라 정리해서 다시 적으면 되겠습니다. AB 벡터는 OB-OA 벡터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두 벡터의 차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AO 플러스 OB 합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AC 플러스 CB 벡터라고 해도 된다. 임을 이용하여 주어진 벡터를 세 벡터 ABC 벡터로 나타냅니다. 변형할 수 있어야 돼. 벡터의 실수배와 연산 법칙을 이용하여 벡터를 간단하게 나타낸 다음 도형의 길이를 구하여 벡터의 크기를 구한다. 이런 문제들이 주를 이룬단 말이에요. 그리고 3번에 저거. 됐죠? 저렇게 있죠? 예제 4-1번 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 한 변의 길이가 1이라고 했습니다. A, B, C, D, F에서 CD 벡터, AB 벡터, BC 벡터의 크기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오죠. 뭐 <clears throat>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지금 한눈에 들어오는 것은 얘를 있잖아. CD 벡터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AB 플러스 BC 벡터 이렇게 되겠죠. 맞지? 그럼 이게 AB 플러스 BC니까 뭐가 되니? AC 벡터 되죠. AC 벡터. 그래서 CD 벡터 마이너스 AC 벡터가 되고, 됐어? 그럼 CD 벡터는 이 벡터입니다. AC 벡터는 이 벡터거든.
맞죠? 얘를 시점을 통일시켜 볼게. CD 벡터 그리고 CA 벡터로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게 마이너스 나오니까 더하기가 돼버리지. 됐니? 그러면 C의 벡터는 이겁니다. C의 벡터 이거야. C의 벡터는 이거고, 그리고 CD 벡터는 이거잖아. 됐어요? 이 벡터 더하기 이 벡터는 뭘까 이거지. 얘가 이게 평행선이거든. 이렇게 평행선 꺼주고, 아, 맞죠? 이게 평행선이죠. 그제? 여기서 <clears throat> C의 벡터, 여기서 평행선 끊기는 그렇다 이제. 그럼 요 벡터랑 같은 벡터를 찾아보세요. CD 벡터랑 같은 벡터 뭐가 되니? 얘는 자리 바꿀게. C의 벡터 플러스 CD 벡터로 되고, 맞지? 그럼 C의 벡터랑 같은 벡터가 이 벡터죠. AF 벡터지. CD 벡터랑 AF 벡터 같다. AF 벡터가 되고, 결국 얘는 CF 벡터가 된다는 거죠. CA 플러스 AF네. 그러면 E 벡터가 되네. E 벡터. E 벡터의 크기는 얼마냐 이거죠. 그래서 이 벡터의 크기는 AB 벡터의 2배지. 아, 크기가 2가 되겠네. 그래서 크기는 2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수많은 방법이 있다. 다른 방법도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있잖아. 이런 거 싫습니다. 그죠? 그림을 찾아가기 힘들더라. 그래서 저렇게 풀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여기에 대각선들을 쭉쭉 꽂고 있지. 무행심을 찾으세요. O를 찾아 이렇게. 그리고 모든 벡터를 O로 표현하는 거야. 그러면 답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무행심을 찾고 나서 CD는 뭐 빼기 뭐죠? O를 잡았을 때 그냥 식만 보고 OD-OC가 되죠. 됐니? OD-OC. AB는 뭐가 되죠? 갈로 OB-OA가 되죠. 빼기 BC는 뭐가 되죠? 갈로 OC-OB가 되죠. 시점을 O로 잡고 다 만들었습니다. 다시 풀어주면 OD 벡터 마이너스 OC 벡터 마이너스 OB 벡터 플러스 OA 벡터 그리고 마이너스 OC 벡터 플러스 OB 벡터 이렇게 되죠. 그래서 OB 벡터 없어지는 게 보여. 됐니? 나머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OD 벡터는 이거거든. 찾아보자. OD 벡터 됐고 OA 벡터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벡터야. 얘랑 얘를 더하면 뭐가 된다? 0 벡터 되죠. 없어진단 말이지. 그러면 OC 벡터가 두 개 남네. 아, OC 벡터 이거잖아. 마이너스 OC 벡터는 마이너스 OC 벡터의 두 배다. 이렇게 가져왔지. OC 벡터 이거거든. 마이너스니까 OF 벡터 되겠죠. OF 벡터 크기도 1이란 거지. 얘랑 얘랑 같잖아. 평행사변형이니까.
됐죠? 아, 그러면 크기니까 마이너스 2는 절대값이 하면 1, 2 되더라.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됐어? 노란색으로 풀 수 있으면 좋겠고, 이렇게도 이해가 돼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무중심, 도형, 평면 도형에서는 무중심을 표현할 수만 있다면 그 무중심으로 시점을 통일시켜서 해결하자. 선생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게 그것입니다. 다음 4-2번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O는 대각선 교점이죠. 아, 이게 무중심이네. 평행사변형 교점이고 A, E, B가 1대2입니다. 아, 대각선 교점 무중심 아니죠. 참 정사각형이 아니니까 그냥 대각선 교점이고 A 대 EB가 1대2야. 이게 1대2다 이거죠. 1대2. 그리고 AB 벡터가 A 벡터고 BC 벡터가 B 벡터라 할 때 다음 벡터를 A 벡터, B 벡터라고 나타내라 했습니다. 첫 번째 EB 벡터 보이니? EB 벡터는 요 벡터야. 이 벡터는 이 A 벡터의 3분의 2배죠. 1 더하기 2에 2를 차지하니까. 맞죠? 얘는 3분의 2 A 벡터다라고 해버리면 되겠다. 다음 CF 벡터 찾으세요. CF 벡터는 이 벡터야. 자, 이 벡터는 얘랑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죠. 맞니? 이 CF 벡터는 이렇게 하는 벡터와 똑같은 벡터야. 맞죠? 이게 평행선이니까 이렇게 요각이랑 같고, 그제? 평행선이고, 그래서 이게 합동이 되면서 크게 같아지더라. 그러면 방향이 같고, EA 벡터랑 같더라 이거죠. EA 벡터. 그럼 EA 벡터는 뭐냐면 AE 벡터가 있잖아. AE 벡터가 지금 이렇게 가는 게 A 벡터다. AB 벡터. AE 벡터가 뭐냐면 이게 마이너스 AE 벡터가 되고 A 벡터가 3분의 1 A 벡터죠. 그런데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확인했죠? 마이너스 3분의 1의 A 벡터 되더라 는 겁니다. 좋아요. 다음 BO 벡터 찾으세요. BO 벡터는 이거죠. BO 벡터는 얘입니다. 이것은 이 벡터와 이 벡터 합의 반이죠. 맞니? BO 벡터는 B의 벡터와 BC 벡터 합의 반이더라 이거죠. 맞지? BA 플러스 BC가 적으니까. 근데 B의 벡터는 AB 벡터의 역벡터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벡터다 이렇게 되겠다. 맞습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A 벡터와 2분의 1 B 벡터가 되더라 이거죠. 됐니? 다음 OE 벡터 찾으세요. OE 벡터는 이 벡터죠. 이게 이제 제일 어렵겠다, 그지? 자, OE 벡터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clears throat> 그죠? OE 벡터는 보세요. AO 플러스, 시점을 A로 통일하겠습니다. 얘를 AE-AO로 표현할 수 있지. 맞죠? 시점을 A로 통일을 했고, AE 벡터는 뭐라 했니? AE 벡터는 A 벡터의 3분의 1배라 했습니다. 3분의 1 A 벡터죠. 빼기 AO 벡터는 뭘까요? 이 벡터는 AC 벡터의 반이지. AC 벡터의 반이고. 됐어? 그러면 3분의 1 A 벡터의 2분의 1의 AC 벡터는 뭐냐 말이다. AC 벡터는 B 벡터로 표현하면 BC-BA죠. BC 벡터 마이너스 BA 벡터 됩니다. 왜 이렇게 했냐? 얘들이 나와 있는 벡터거든. 이게 B 벡터고 있지. B의 벡터는 마이너스 A 벡터야. AB 벡터, A 벡터를 했기 때문에. 오케이. 따라서 3분의 1 A 벡터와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지. A 벡터 플러스 B 벡터 2분의 1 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A 벡터 마이너스 2분의 1 B 벡터 이렇게까지 되잖아. 마지막으로 뭐죠? 6분의 3, 6분의 2니까 빼면 6분의 마이너스 6분의 1 A 벡터와 마이너스 2분의 1 B 벡터로 표현되는 것이 OE 벡터다. 까지 할 수 있겠다. 그치? 됐어? 좋아요. 다음 이제 4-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ABCD에서 AB를 2대1로 내분한 점, 2대1로 내분한 점을 P가 있고, 대각선 DB 보이죠? 얘를 DB를 했습니다. DB, D에서 와야 돼. M 대 1로, M 대 1로 뭐 하는 점, 내분한 점을 Q라 하자. 자, 세 점 PQC가 한 직선 위에 있습니다. PQC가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그렇게 되려면 M이 뭘까? 이런 문제죠. 그래서 그대로 가면 되죠. 우리가 앞에서 배운 일직선상, 한 점이 일직선상 위에 있을 때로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바라자. P, Q, C가 한 직선 위에 있다. 그죠? 어떻게 표현하니? 시점을 B로 잡자. B로 잡았을 때 얘는 B 누가 할까? BQ 벡터 하겠습니다. BQ 벡터는 알겠니? BQ 벡터는 어떻게 되죠? 1-K의 BP 벡터와 K배로 표현할게. BP 벡터와 그리고 K의 BC 벡터의 표현으로 할 수 있니? 한 직선 위에 있다 해서 건너온 겁니다. 그치? 시점을 B로 표현하는 거야. 왜 시점을 B로 했냐면 우리가 지금 관련되는 게 M이거든. M은 B, C, D 벡터 관련돼 있잖아.
됐어? 그럼 다시 BQD 보여? 여기서 BQ 벡터는 뭔데 그냥? BQ 벡터는 1 더하기 M BD 벡터에, 맞죠? M 플러스 1분의 1의 BD 벡터 되는 거지. BD 벡터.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BP 벡터, BC 벡터 있는데 BC 벡터를 B 벡터로 할게. 그리고 BA 벡터를 A 벡터로 할게. 그러면 BP와 BD를 A와 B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 이해되니? 자, 보세요. 노란색 가겠습니다. 자, 노란색에서 요거 있지. BP 벡터는 뭔데? BP 벡터는 A 벡터의 1, 2 중에 1을 차지하지. 1 더하기 2, 3분의 1죠. 얘는 3분의 1 A 벡터 되겠네. BC 벡터는 B 벡터라고 선생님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다음 BD 벡터는 또 뭐죠? BD 벡터는 A 벡터, B 벡터 합이지. A 벡터 플러스 B 벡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자, BQ 벡터는 저 위에서는 3분의 1에 3분의 1 마이너스 K의 A 벡터와 K의 B 벡터로 표현이 되고, 아래쪽에서는 m 플러스 1분의 1 A 벡터와 m 플러스 1분의 1 그리고 B 벡터로 표현할 수 있더란 말이야. 이해되니 이거? 전체 길이가 1대 M이니까 1 플러스 M 전체고, D가, 그지? BQ 벡터가 1을 차지하니까. 그래서 이제 얘랑 얘랑 같아야 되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된단 말이지. 계속 같아야 같은 벡터니까. 그러면 저기서 K를 구하고 M을 구하면 되는 거죠. 우리는 M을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간단하네. K는 M 플러스 1분의 1이다. 맞죠? 그리고 3분의 1 마이너스 K가 또 M 플러스 1분의 1이야. M 플러스 1분의 1. 이게 K더란 말이야. 그치? 이거랑 이걸 봐가지고 K를 먼저 구하자. 1 마이너스 K는 몇 K? 3K가 되고, 이항하면 4K가 1이죠. 그래서 K는 4분의 1입니다. 이해되니? 얘가 4분의 1 되려고 하는 거야. 이게 K가 4분의 1이니까. 그럼 m 플러스 1분의 1이 4분의 1 되려고 합니다. 분모를 보자. m 플러스 1이 4가 되면 되겠죠. 분자 똑같기 때문에. M은 얼마니? 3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이죠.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벡터의 연산을 이용해서 평면 도형에서의 문제들을 해결을 해봤습니다. 자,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겁니다. 레벨 1, 2, 3 푸시고, 다음 시간에 위치 벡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